오늘 우리는 뜨거운 눈물을 삼키며 소싸오르는 분노의 주먹을 쥔다. 차가운 날한 뼘의 무덤조차 없이 엉강 눈바람 속으로 날려진 너의 죽음을 마주하고 죽지 않고 살아남아 우리 곁을 맴돌 앗긴 형제의 넋을 함께하고 우리의 입술을 깨문다 누가 너를 앗세 갚는가 감히 누가 너를 뺏어 갚는가 눈물조차 흘수 없는 우리 37년 전 1월 14일 공사정권에 의해서 초모사였습니다 박종철 열사의 아버지가 박종철 열사의 뼈가루를 뿌리면서 울부짖는 전 노래 말썽 종철아 할말 없대 그렇게 보냈던 3 7 년. 앞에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습니다 언론자유를 탄압하는 이 정권에서 저는 정말 분노하고 놀랍습니다 대한민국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상임위원으로 이른바 정권과 박근혜 정권을 지켜봤던 양문석이 이른바 전언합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저의 오직 하나의 기도는 공지어 투쟁입니다. 너를 위해, 나를 위해, 오직 하나의 기도는 공지어. Hey! hey.